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6월 9일 굉장히 빨간 일요일입니다. 빨간 날. 네, 날짜 확인부터 확인하고 갈게요. 짜잔, Sunday, June 9th, 2024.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네, 어제 예고를 좀 했죠. 또 오늘의 그 연어는요, 뭐냐면, 짜잔, 다리를 꼬다. 그러니까 다리를 꼰 채 이런 말을 쓸 겁니다. 꼰 채 요거는 이제 with를 쓴다고 어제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다리를 꼬다 이런 느낌을 뒤에다 주면 되죠. 네, 그거 어떻게 하느냐? One's legs. 왜냐면 다리는 두 개니까. 어제 head down, head 같은 경우 머리가 하나니까 head down이지만 이제 다리는 두 개가 어떻게 돼요? Closed, crossed. 그러니까 교차된, 다리가 이렇게 교차된 모양이죠. 그래서 with one's legs crossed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게 다리를 꼰 채란 뜻이에요. 자, 요거는 뭘 가져왔냐면 요거는 네이버에 보니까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는 항상 다리를 꼬고 앉아. 그는 항상 다리를 꼬고 앉아. 이런 문장이 있어서 그걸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굉장히 쉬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는 항상이니까 he always, 여기까지는 뭐 여러분들 쉽게 나왔을 거라고 믿습니다. He always, 그 다음에 앉다 못 쓰면 돼요. 동사 sit. 근데 이제 주어가 he니까 sit. 그렇죠? sit. 네, s 붙여줘야겠죠? sit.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다리를 꼰 채. 그러니까 with his legs crossed. 네. 자, 이렇게 됩니다. He always sits with his legs crossed. He always sits with his legs crossed. 여러분들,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쨌든 이 다리를 꼬다라는 걸 이렇게 쓴답니다. 자, with his legs crossed 이렇게 쓴다는 거죠. 그래서 he always sits with his legs crossed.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다리를 꼬다를 이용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쓸 수 있잖아요. 나는 다리 꼬고 앉는 걸 싫어한다. 그러면 뭐 I don't like 뭐라고 있어요? I don't like sitting with my legs crossed. 이런 식으로 하면 나는 내 다리 꼬고 앉는 걸 싫어해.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랑 관련 있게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다리 꼬고 앉질 않는다. 아니면 나는 항상 다리를 꼬고 앉는다. 그럼 누구는 항상 다리 꼬고 앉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여러분의 관련 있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내일도 이렇게 뭐뭐 한 채 이렇게 해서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마무리 잘 하세요. 바이바이.